재수를 그러면 하게 된 이유부터 먼저 말씀해 주세요.
현역 때 수시로 이제 육의대를 교과를 썼는데 최저를 하나도 못 맞춰서 이제 육광탈했습니다.
무조건 의대 목표로 다시 재수를 하게 된 거네요. 처음 현역 때부터 이제 의대를 지망했으니까.
네.
네, 그러면 의사를 꼭 하고자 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 수 있을까요?
딱히 이제 거창한 이유는 없는데 제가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농구하다가 뭐 삐고 뼈가 부러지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어떤 선생님들은 그냥 친절하게 대해주시기도 하고 어떤 선생님들은 불친절하기도 했어요. <laughs> 불친절하면은 서러워서 좀 아플 때 다른 사람한테 친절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네, 통합과 독재, 기숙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기숙을 결정하게 된 이유.
제일 컸던 거는 이제 현역 때 노래방이라던가 아니면 친구들이랑 노는 거, PC방 이런 거에 많이 휘둘렸기 때문에 생활 관리를 가장 우선적으로 봤고 그러다 보니까 기숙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네, 자습 시간이 많거나 약간 이렇게 자율성을 확보해주는 기숙들이 요새 많은데 저희 학원 재수종합 기숙을 그 중에서 선택한 이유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저는 2월 중반까지 독학재수 기숙학원을 다니다가 왔는데 거기서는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니까 공부 방향이 잘못됐을 때 잡아줄 사람도 없었고 그리고 공부를 하다가 이제 내가 하는 게 맞는 건지 확신도 들지 않았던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독학재수학원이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었고 이제 선생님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공부 방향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재종기숙학원을 선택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재종기숙 중에도 여러 가지 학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 강남하이퍼 기숙학원 의대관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뭘까요?
네네. 일단 제가 의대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의대관으로 정하기는 했는데 이제 의대관에 또 다른 학원들이 있잖아요. 저는 수시를 준비하던 입장이어서 수능이 좀 동떨어져 보였는데 전체적인 향상을 목표로 하는 그런 학원이라는 소문을 듣게 되어서 이 학원에 지원하게 됐어요.
전체적인 형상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어떤 건가요?
최상위권에서 조금 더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한 공부가 아닌 이제 맨 처음부터 이 기본부터 확실하게 다져나가서 이제 최상위권의 점수를 낼 수 있는 그런 학원이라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러면 저희 학원에서 이제 학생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재수종합 기숙하면은 보통 자습 시간이 조금 모자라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네.
특히나 이제 독학 기숙을 다녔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고민이 됐을 텐데 자습 시간은 어땠나요?
네.
저는 자습 시간이 딱히 부족하다고 느끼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공부하는 방식이 이제 선생님들이랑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몇 가지만 공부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추가적인 공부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굳이 우선적인 것만 다 한다고 생각했을 때 자습 시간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 동민 학생이 사실은 멘토를 하고 있는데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학습법 같은 게 이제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월별로 내가 어떤 거를 좀 학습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자면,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과 입장이 되게 다른 게 이제 시기별로 꼭 해야 될 게 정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살짝 틀에 박혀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자신의 상황에 맞지 않게 공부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 시기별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의 상황에 맞게 선생님과 상호작용을 하면서 자습의 방향이나 공부의 방향을 정해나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제 우리 학원에서 만약에 들어오게 되면은 보통 하게 되는 게 자율선택 수업을 고르게 되잖아요.
네.
그럼 이제 수업이 필수 정규 수업, 자율선택 수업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 수업들을 어떻게 활용을 했는지 한번 알고 싶은데,
필수 정규 수업은 아무래도 선택을 못하는 거긴 하니까 의무적으로 듣기는 듣되 이제 선생님들마다 개념의 접근 방식 같은 게 다 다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체험해보는 입장으로 생각을 했었고, 심화 선택 수업 같은 경우에는 그 여러 가지 경험한 선생님들 중에서 나한테 맞다고 생각했던 것과 부족한 과목을 보충하기 위해서 수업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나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수업이나 기억에 남는 선생님, 이런 게 있다면,
저는 제일 많이 도움이 됐던 게 수학이랑 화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제 수학은 황준규 선생님의 수업을 들었었고, 그 선생님이 이제 교육과정별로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뭔지, 중요하게 여기는 개념으로 인해 당연히 나와야 하는 풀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굳이 어려운 문제, 복잡한 문제를 따로 풀려고 하지 않고 그저 기본에 충실하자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학 같은 경우에는 우반석 선생님의 수업을 들었는데, 아무래도 화원이라는 게 시간이 제일 촉박하게 느껴지는 과목이었어요. 제가 했을 때는. 그때 굳이 너무 엄밀한 풀이가 아닌 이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좀 더 실전적인 풀이를 많이 연습할 수 있었고, 그걸로 효과를 되게 많이 본 과목 같습니다.
학원에 들어오게 되면 컨텐츠들이 막 많은데 그 중에서 동민 학생이 좀 좋아했던 컨텐츠나 도움이 됐던 컨텐츠를 꼽아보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준킬러 10 수학 같은 경우에는 너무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시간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정도의 난이도를 배치해 놓은 느낌이라서 그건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고요. 생투 수능 핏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과학 2 과목이다 보니까 비기출 문제가 적은 상황에서 풀 수 있어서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학생들이 걱정하는 부분 중에 또 하나가 외부 컨텐츠 같은 경우는 동민 학생 많이 했나요?
저는 많이 풀지 않는 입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쨌든 수험 생활에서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는 개념과 기출이고, 그거를 중심으로 이제 학원에서 수업을 하는 방식이 있을 테니 그걸 따라가되 부족한 것만 외부 컨텐츠를 사용해서 보충한다는 식으로 했기 때문에 기준은 개념과 학원 컨텐츠를 기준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컨텐츠에서 좀 부족한 면은 없었나요?
부족했다기보다는 솔직히 과하다는 느낌을 받는 그런 과목은 몇 개 있었어요. 예를 들어 국어에서 선택 과목 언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까지 나오나 할 정도로 과도한 질문들이 나오긴 했고요. 탐구 같은 경우에는 모르는 개념을 잡는 게 목적이다 보니까 이해를 했지만, 영어 같은 경우에는 기출과 되게 방향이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기도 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게 도움이 됐나요? 안 됐나요?
결과적으로는 도움이 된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개념을 다시 짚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와서 1년 동안 공부해본 입장에서 의대관의 장점을 한번 꼽아보자면,
아무래도 생활 관리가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이제 기숙학원에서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에서 공부 이외의 것에 좀 정신이 팔리기 쉬운데, 생활 관리를 하고 공부 이외의 것을 신경 쓰지 않게 그렇게 관리를 해주셨던 게 제일 도움이 됐다고 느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1년이라는 시간이 짧지 않은 시간이다 보니까 좀 나태해지는 시간도 있었는데, 그때 상담을 하면서 다시 다잡을 수 있던 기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담임 선생님 상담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담임 선생님 상담도 있었고 생활지도 선생님들도 따로 몇 번씩 말씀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
관리적인 면에서 방금 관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떠한 관리가 좀 있었는지 한번.
네. 일단 공부 방향에 관해서 한 과목 과목당 공부 같은 경우에는 과목 선생님을 찾아가야 하지만, 전반적인 과목의 공부 비율 같은 거를 따지기 위해서는 이제 전 과목을 바라봐야 하는 입장이었는데, 그때 담임 선생님이 되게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생활 규칙 같은 거에서는 생활 지도 선생님이 지도를 해주시되 그거를 지키지 않았을 때 어떠한 위험성이 있다 같은 거를 짚어주셔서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숙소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떻게 좀 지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숙소가 이제 공부에서 벗어나서 좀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기숙학원이다 보니까 공부해야 하는 게 당연하고 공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생활 템포를 지키려면 아무래도 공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숙소에서 애들이랑 이야기도 하고 긴장을 풀어주는 용도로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수험 생활 중에 힘들지 않은 부분이 더 적겠지만, 특히나 힘들었을 때 나는 이런 게 힘들었고 이걸 어떻게 극복했다 이런 게 있나요?
저는 딱히 엄청나게 큰 슬럼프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스트레스가 점차 쌓여가다 보면 그게 한꺼번에 터지는 게 슬럼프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때그때 최선을 다하는 거에만 집중을 했었고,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풀어주기 위해서 자유시간 때 농구를 한다거나 영화를 본다거나 하면서 그때그때 스트레스를 관리하려고 힘을 썼던 것 같아요.
자, 재종 기숙에 이제 우리 학원에 들어왔다 그 학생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건데, 이것만은 꼭 해야 된다, 아니면은 이것만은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게 있다면.
꼭 해야 할 거는 아무래도 앞에서도 얘기를 했었겠지만 개념과 기출을 연결시켜서 공부하는 것과 꾸준하게 이제 힘들다고 놓아버리지 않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가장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 그리고 문제풀이 양에 과도하게 집중하는 것, 그리고 인강에 과도하게 몰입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준은 어차피 학원의 수업이기 때문에 학원의 수업에 집중을 한 상태에서 인강을 쌓는다면 도움이 되겠지만 인강에 과도하게 한다면 여기에 들어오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변에 인강을 좀 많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실패하게 된 그런 사례라던가 이런 게 있나요?
탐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풀이가 정해져 있고 선생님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한 선생님을 듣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었는데, 여러 선생님을 듣다 보니까 풀이 과정이 섞여서 오히려 복잡하게 돼서 킬러 같은 경우에 풀이를 하지 못하는 학생도 봤습니다.
만족하지 못하는 정시 결과 이렇게 나왔을 때 대학이 내가 생각하는 레벨이 아닌 학생들이 이제 재수를 고민하고 있을 텐데, 이런 학생들한테 좀 조언을 해주자면은?
일단 많이 힘들 겁니다. 1년이라는 게 짧지 않은 시간이기도 하고, 그리고 재수라는 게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 좋게 말하면 새로운 시작, 나쁘게 말하면 1년의 실패입니다. 초반에는 작년 수능의 여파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힘들 거고, 중반에는 막막해서, 마지막에는 자신을 믿지 못해서 힘든 경우도 많이 있었고 저도 실제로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멘탈이라는 핑계로 벗어나게 되면 결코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1년 동안 이제 힘들더라도 참고 공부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수능을 치고 난 자신을 이제 웃으면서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민 학생 마지막으로 현역 때랑 재수 때랑의 점수 차이가 꽤 많이 나던데 확인해보니까 그 점수 차를 만들게 된 결정적인 이유라고 하면 동민 학생이 생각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뭐예요?
네, 네.
아무래도 공부 방향을 다 잡을 수 있었냐 없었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현역 때는 그냥 문제풀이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뭐 국어 같은 경우에는 지문 분석, 수학 같은 경우에는 개념과 기출의 연결 같은 이제 제가 모르던 방식의 공부가 되게 많았고, 그거에도 여러 가지 길들이 있더라고요. 거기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작년 1년 동안 그거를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찾아 나갔던 것 같습니다.